서울역 근처에 있는 한 안경점, 교복을 입고 있는 수십 명의 외국인 학생들이 안경점으로 몰려들어와 촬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당황한 한국인 안경사는 진정하라며 학생들을 달래보지만 어째서인지 외국인 학생들은 주위를 둘러보며 소리를 지르기까지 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한국인 안경사가 언짢은 목소리로 한마디를 건네자 외국인 학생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과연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학생들은 길거리 안경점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의 의과 고등학교에 재직하고 있는 클로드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약 삼 년여의 의과 고등학교 생활을 끝낸 기념으로 학교에서 추진하는 한국으로의 졸업여행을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고등학교와 다르게 사실상 의대 진학을 목표로 하는 의과 고등학교에 재직 중이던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단 한 번의 수학여행이나 소풍 없이 오직 의과 공부에만 매달려왔고, 그래서 그런지 이번 한국으로의 졸업여행이 너무나 기대됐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평소 한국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던 저와는 다르게 제 친구들은 왜 굳이 가난하고 볼 것도 없는 나라인 한국으로 졸업여행을 가야 되냐며 불만을 표출했고, 이는 대부분의 학생들도 마찬가지의 반응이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한국에 처음 와서 놀랐던 건 한국의 인프라가 절대 가난한 나라의 인프라가 아닌 오히려 부유한 나라들보다 더욱 살기 좋은 쾌적한 도시 인프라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프랑스의 중심 수도인 파리를 제외한 외곽 지역들은 대부분의 도시들이 낙후되어 배드타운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만, 놀랍게도 한국은 서울을 제외하고서라도 어떤 지역을 가나 도시의 치안이나 인프라까지 단 하나도 낙후되어 있지 않았는데요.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마트를 한번 가려고 해도 차를 타고 한 시간 이상 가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굳이 차를 타지 않고서라도 걸어서 마트를 이용할 수 있는 생활편의 시설들이 길거리 곳곳에 운영되고 있었고, 심지어는 백화점뿐만이 아닌 간단한 장을 볼 수 있는 마트나 편의점마저도 길거리에서 상당히 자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형편없고 낙후되어 있는 프랑스의 도시 모습과는 다르게 한국은 생활 편의시설이나 병원 인프라가 심야까지 운영되고 있었고, 결국 이러한 모습을 본 저의 친구들은 한국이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인 줄은 몰랐다며 그때부터 선입견이 완전히 없어지고 말았는데요. 수학여행과 달리 어느 정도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는 졸업여행의 특성상 저와 몇몇 친구들은 그룹을 만들어 한국을 더 깊게 체험해보기로 했고, 그러던 중 한 친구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한국인 펜팔 친구와 연락이 닿았다며 그 친구가 한국여행 가이드까지 해주기로 했다는 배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 공항에서 조금 떨어진 쇼핑몰에서 저희는 한국인 펜팔 친구 형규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저희와 똑같이 평범한 고등학생 생활을 하고 있다던 형규 씨는 저희 친구들 중 한 명이었던 마르크와 각별한 친분을 가진 사이였고, 자신이 직접 한국 여행을 가이드 해주겠다는 말과 함께 일단은 저녁을 먹자며 저희를 데리고 서울 중심도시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서울로 도착해 형규 씨와 다 같이 밥을 먹은 뒤 한강 주변을 산책하던 저는 눈앞의 광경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요. 중심 도시와 조금 떨어진 한강 주변이었지만 어째서인지 한강 근처에는 경찰서나 편의점, 심지어는 병원과 같은 인프라 시설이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되고 있다는 간판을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한강공원 의자에서 무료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은 눈으로 보면서도 믿어지지가 않았거든요. 저는 처음에 어떻게 그저 평범한 공원 근처에 이런 인프라 시설이 모두 운영될 수 있냐며 당황했지만 형규 씨는 한강공원 주변뿐만 아니라 서울의 도시 근처, 심지어는 지방의 도시들을 가더라도 이러한 생활편의 시스템들은 너무나 쉽게 마주할 수 있다고 했고, 이미 공원 의자에서 무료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기술은 완전히 상용화되어 한국의 공원 그 어디에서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믿을 수 없는 말을 해주더군요. 짧은 한강 산책을 마친 뒤 형규 씨는 시간이 늦었으니 일단은 자신의 기숙사에 짐을 풀고 휴식을 취한 뒤 새벽까지 놀자고 했고, 그렇게 저와 친구들은 살아생전 처음 한국의 고등학교 기숙사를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범한 기숙사라고 했던 형규 씨의 말과는 달리 처음 경험한 한국 고등학교의 기숙사는 프랑스의 고등학교 기숙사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호텔과 같은 시설을 갖추고 있었고, 심지어 기숙사를 출입하는데 전자 도어락으로 출입하는 모습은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서 보던 것과 똑같은 느낌을 받았는데요. 형규 씨는 자신이 부자도 아닌 그저 평범한 가정의 아들이라고 했지만 형규 씨가 머물고 있는 고등학교 기숙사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편의점과 코인 세탁실, 심지어는 기숙사 내부의 병원과 수영장까지 있어서 그저 그런 평범한 기숙사처럼은 보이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형규 씨는 이러한 기숙사 시스템이 한국의 고등학교에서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말을 했고, 저와 친구들은 형규 씨의 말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지내던 프랑스의 고등학교 기숙사에서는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아 매일 아침 벌레들이 기숙사 바닥을 돌아다니는 것은 물론 물조차 제대로 나오지 않아 아침 세수라도 하려고 하면 다른 학생들보다 빨리 일어나서 전쟁 같은 하루를 보내야만 했는데, 한국의 고등학교 기숙사는 그저 손가락 하나로 물을 틀면 따뜻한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더군요. 그저 가난한 나라라고만 생각했던 한국은 가난하기는커녕 프랑스의 생활 수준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이미 부유한 국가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고등학교 기숙사에서조차도 프랑스와 수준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특히 너무나 신기했던 것은 고등학교 기숙사 바로 옆에 편안하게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과 버스 정류장이 근접해서 존재하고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일반적으로 프랑스에서는 대중교통 시스템이 너무 좋지 않은 것은 물론 운영 비용 때문에 기숙사와 고등학교가 떨어져서 운영되고 있어서 매일 아침 학교로 가는 것에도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한국의 기숙사에서는 이런 불편함을 겪을 상황 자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등교 시간에 조금 늦게 일어나면 몰려서 버스를 탑승하는 학생들 때문에 한 시간이 넘게 버스를 타지 못해 지각했던 적도 많고 택시조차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지각하는 날이면 거의 학교에 아홉 시가 넘어서 도착하기 일쑤였는데요. 반면에 한국의 고등학교 기숙사 버스 정류장은 이미 버스 정류장에 수십 대의 택시들이 학생들을 위해 대기를 하고 있던 것은 물론 버스가 언제 도착하는지 휴대폰 문자 서비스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있어서 버스를 탑승하기에 너무나 편리해 보였습니다. 프랑스의 기숙사에서 지낼 때에는 버스가 언제 오는지 제대로 알 수가 없어서 항상 추운 겨울날 찬바람을 맞으며 삼십 분이 넘게 버스를 기다려야 했지만 한국에서는 그저 휴대폰 문자를 확인하다가 버스가 도착하기 오 분 전이라는 알람이 뜨면 그때 정류장으로 향하면 되더군요. 고등학교 기숙사 근처 버스 정류장뿐만 아니라 한국은 도시 어디에서나 이러한 대중교통 시스템이 너무나 편리하게 운영이 되고 있었고 디지털 선진국답게 휴대폰 하나로 모든 교통 상황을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있어서 더욱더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은 평범한 길거리에서도 놀라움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한국에 도착하기 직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가난한 나라가 확실하다며 한국을 무시하던 친구들은 형규 씨가 안내해주는 고등학교 기숙사 편의시설에 점점 할 말을 잃었고 이는 늦은 시간 서울의 번화가 길거리에 도착하자 더욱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형규 씨의 기숙사에 잠깐 짐을 풀고 저녁 여덟 시쯤이 되어 서울의 번화가로 향했던 저는 형규 씨의 뒤를 따라 번화가로 향하면서도 지금 눈앞의 상황이 현실인지 의문을 표했는데요. 보통 프랑스에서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가면 통행이 금지되는 스트리트 구역이 생길 정도로 치안에서 너무나 민감하고 위험한 상황이 시작되는데 놀랍게도 한국은 저녁 여덟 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길거리에 반짝이는 불빛은 물론 낮보다 더욱 많은 한국인들이 자유로운 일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낮보다 더욱 활기찬 기운마저 느껴지는 듯했고 실제로 번화가 길거리에는 치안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는 듯 길거리에서 마술 공연을 하거나 음악 공연을 하는 기상천외한 모습까지 볼 수 있었거든요. 당황하고 있는 저와 친구들의 모습에 형규 씨는 오히려 프랑스에서는 이러한 일상을 전혀 누릴 수 없냐며 믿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였고 저와 친구들은 그런 형규 씨의 반응에 그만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프랑스는 한국과 비교를 해보니 완전한 후진국의 나라 그 자체의 모습이었고 저녁 여덟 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길거리에서 경찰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안전한 한국의 치안 상황은 눈으로 보면서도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참을 정신이 팔려 길거리를 구경하던 사이 저는 순간 발을 헛디뎌 가로등 쪽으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무언가에 걸려 넘어진 건 아니었기에 크게 다치지는 않았으나 그보다 더욱 심각했던 문제는 바로 착용하고 있던 안경이 완전히 두동강 나버렸다는 사실인데요. 평소 시력이 좋지 않았던 것과 함께 난시 증상까지 가지고 있던 저는 끼고 있던 안경이 사라지자 도저히 앞을 걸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난시의 또 다른 증상인 두통까지 나타나 알 수 없는 당혹감이 몰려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졸업여행의 일 일차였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일정을 안경 없이 소화하기에는 무리가 분명했고, 저는 졸업여행이 저희 실수로 전부 무너져 내렸다는 현실에 억울한 감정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혼자 막막해하고 있던 그때 앞서 가고 있던 형규 씨가 뛰어오더니 저의 안경을 확인하고는 알 수 없는 미소를 보였는데요. 저는 순간 형규 씨가 무슨 장난을 치려나 싶어서 화가 나기도 했지만 이어진 형규 씨의 말은 귀로 들으면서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형규 씨는 부러진 안경을 확인하더니 저에게 혹시 원하는 스타일의 안경이 있냐면서 뜬금없는 안경의 취향을 물어보았고, 다른 친구들에게는 잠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내줄 수 있냐는 당황스러운 제안을 했기 때문인데요. 저를 걱정하던 친구들은 시간은 낼 수 있으나 클로드의 안경이 부러져서 어딘가로 가기에는 어렵다며 저의 상황을 설명했지만 형규 씨는 자신을 따라와 달라는 말과 함께 바로 근처에 있던 안경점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프랑스에도 안경점이 길거리에 존재는 하고 있으나 안경을 새롭게 맞추려면 예약을 하는 것과 함께 예약금까지 걸고 무려 삼 개월 이상의 제작 기간을 기다려야 되기에 바로 옆에 있던 안경점에 들어가지 않았던 것이었는데, 뜬금없이 형규 씨는 안경점에 들어가자마자 저의 부러진 안경을 안경사에게 내밀더니 삼십 분 정도만 기다리면 되겠냐며 미친 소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형규 씨에게 어떻게 난시용 안경을 삼십 분 만에 제작할 수 있냐면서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했지만 형규 씨와 대화를 주고받던 한국인 안경사분은 능숙한 영어로 십오 분으로도 가능한데 더 빨리 해주겠다며 뿌듯한 미소를 보이셨습니다. 알고 봤더니 한국에서는 새롭게 안경에 렌즈를 제작하고 맞추는데 시력 검사까지 포함해 십오 분도 걸리지 않는 말도 안 되는 시간으로 안경을 제작할 수 있었던 것이었고, 이러한 한국 안경점의 상황은 프랑스와는 완전히 상황이 달랐는데요. 보통 프랑스에서는 난시용 안경이 아닌 일반적인 안경도 일 개월 정도의 제작 시간이 걸리는 것은 물론 아무리 상황이 급하더라도 이 주 미만으로는 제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가 착용하던 난시용 안경은 프랑스에서는 난시용 렌즈 제작 특수 안경점을 가야만 제작을 받아주는 안경이었는데, 신기하게도 한국의 평범한 길거리에 있던 안경점은 난시용 안경뿐만 아니라 근시용 특수렌즈 안경까지 십오 분으로 제작할 수 있다는 판넬이 걸려있더군요. 안경사분은 이제 안경에 렌즈를 압축하겠다면서 잠깐만 의자에 앉아있으라는 말과 함께 사라지셨고, 저의 옆에 있던 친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한국의 안경점 내부를 연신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앉아서 공부를 많이 하는 습관 때문인지 제 친구들도 대부분은 안경을 착용하고 있었기에 한국의 안경점 제작 속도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프랑스의 안경점보다 훨씬 종류도 많고 쾌적한 안경점 내부에 깜짝 놀랐던 것이었죠. 그런데 약 십오 분 뒤 저희 새로운 안경을 들고 나오신 안경사분은 저에게 충격적인 한마디를 건넸는데요. 제작 비용까지 포함해서 사만 원인데 학생처럼 보이니 일만 원 깎아서 삼만 원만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순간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기본적인 안경 제작 비용이 평균 사십만 원을 넘어 난시용 안경으로 제작하면 칠십만 원까지 가격이 올라가는데 놀랍게도 한국은 제작 속도가 비교되지 않게 빠르면서도 말도 안 되게 저렴했기 때문인데요. 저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한국인 안경사분에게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니냐며 진짜 삼만 원이 맞냐는 질문을 했지만 안경사분은 더 저렴하게는 못해준다며 유머 있는 농담만 던지실 뿐이었습니다. 안경사분의 말을 들은 제 주위 친구들은 그 순간 당황해서 침묵하더니 이내 자신들의 안경도 새롭게 맞추면 안 되겠냐며 호들갑을 떨기 시작했고 결국 저를 포함한 친구들 네 명은 한국의 안경점에서 전부 새롭게 안경을 맞췄는데요. 친구들은 어떻게 오만 원도 되지 않는 돈으로 더 튼튼하고 예쁜 안경을 맞출 수 있겠냐면서 이건 기회라는 말을 했고 몇몇 친구들은 자신의 부모님께 영상통화를 걸어 자신의 새로운 안경을 자랑하며 한국의 안경점 시스템을 홍보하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더욱 놀라운 것은 안경을 착용하고 거울을 봤을 때였는데요. 시력이 너무나 좋지 않았던 저는 항상 렌즈가 너무 두꺼워서 안경을 끼고 거울을 보면 눈이 너무 작게 보여서 못생기게 느껴졌는데 신기하게도 한국의 안경점에서 제작한 안경은 고밀도로 렌즈가 압축된 것인지 제 눈의 크기가 거울에 그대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친구들도 저마다 자신의 새로운 안경을 착용하고 거울을 보더니 어떻게 이런 미친 나라가 있었냐면서 한국의 매력에 완전히 빠지고 말았고 옆에 있던 형규 씨는 한국에서는 평범한 일상인데 프랑스에서는 신기할 수도 있겠다며 너스레를 떨기도 했는데요. 프랑스에서 안경을 한 개 맞출 비용으로 한국에서는 무려 서른 개가 넘는 안경의 제작이 가능했고 이는 현재 한국과 프랑스의 기술력이나 경제 수준의 격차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대로 보여주는 현실이었죠. 안경이 부서지는 사건을 겪기는 했지만 저는 한국에서 새롭게 맞춘 안경으로 더욱 편안한 졸업여행 일정이 가능했고 한국의 안경점에 들린 김에 여분의 안경을 몇 개 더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로 돌아간다면 절대 느껴볼 수 없는 기술력과 경제력이었기에 저는 한국에서의 안경 제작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는데요. 그 후 형규 씨와 함께 약 일주일 동안의 한국에서의 졸업여행 일정을 경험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에 완전히 빠지고 말았습니다. 저희 그룹뿐만 아니라 저마다의 일정으로 한국을 여행한 다른 친구들도 여행의 마지막 날 모두가 모였을 때 한국이 이런 나라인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놀라움을 표했고 몇몇 친구들은 자신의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한국으로 이민을 오면 안 되겠냐며 투정을 부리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다른 친구들은 제가 한국의 안경점에서 겪은 일을 말해주자 자신들도 지금 가서 안경을 맞추겠다며 난리를 치기도 해서 곤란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죠. 앞으로 언제 또 위대한 선진국의 나라 한국을 방문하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번 한국 여행으로 저는 한국에 대한 선입견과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는데요. 한국에서의 졸업여행이 아쉽게도 종료된 지금 저는 최종적으로 한국의 의과대학으로 진학을 해서 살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후진국이고 낡은 나라 프랑스보다는 현재 제일 살기 좋고 치안도 안전한 기술력의 나라 한국을 선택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기에 저는 오늘도 한국에서 평범하고도 기적적인 일상을 살아가는 한국인들이 너무나 부러울 따름이네요.